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음흠. 아니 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번에 제가 방송을 못 왔었죠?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최근에 뭐 이렇게 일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뭐가 이렇게 많어? 자, 이번에 처음으로 치지직에서도 이제 방송을 같이 하게 되었어요. 이번에 안타깝게도 트위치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철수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치지직으로 옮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이제 치지직에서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나저나 오늘따라 코가 좀 막혀서 발음이 좀 뭉개질 수도 있습니다. 코가 조금 막히는군요. <coughs> 그리고 최근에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말입니다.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그 점은 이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실 거라고 전 믿고 있습니다. <coughs> 맞습니다. 감기입니다. 살짝 예. 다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훅 가는 겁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어디 보자. 그래, 이거를 좋았어. 자, 그럼 뭐 유튜브 시청자분들이야 매일 보지만 치지직에 계시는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텔러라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 이제 이렇게 치지직에서 함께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에? 후원이 안 나온다고? 뭐야, 후원이 왜 안 나와? 뭐라고? 후원이? 왜 후원이 안 나오지? 죄송합니다. 이거 후원이 꺼져 있는 건가? 어허, 뭐 때문이지? 사람들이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을 텐데 말입니다. 뭐지? 다 켜놨는데?
레크샤님 슈퍼채팅 2,000원 꿈으로 전송 완료.
레크샤님 2,000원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가려져 있네.
테라테라.
테라테라 감사합니다.
이박스TV님 슈퍼채팅 2,000원 꿈으로 전송 완료.
어디까지 갔냐?
감기 따위는 우리 텔러를 막을 수 없다.
맞습니다. 감기 따위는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테라 테라 테라테라 2,000원 감사합니다. 뭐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왜 투네이션이 안 되지? 개인적으로 투네이션으로 더 도네를 하실 거면 투네이션으로 하셨으면 좋겠단 말입니다. 유튜브 이놈들이 수수료를 하도 떼가서 말입니다. 완전 무겁게 떼가? 지들이 다 지들 건 줄 알지? 아주 그냥 양아치들이 따로 없습니다. 뭐 거의 40% 넘게 말이야.
Ssuleim Ssuleim님 슈퍼채팅 2,000원 꿈으로 전송 완료.
어허.
슈퍼챗 위치, 볼륨 조절해주시고 투네이션 후원이 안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왜 투네이션이 안 나오지? 뭐가 문제지? 제가 링크를 잘못 넣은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잠시만. 잠시만. 참고로 오늘은 좀 여유로울 겁니다. 11시까지 할 예정이거든요. 좀 오래 할 예정입니다. 좀 여유롭게. 좋습니다. 자, 어디 보자. 투네이션 링크가 어디 있더라? 자, 투네이션은 최대한 빨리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도 투네이션으로 받고 싶거든요. 유튜브 수수료가 너무 많이 떼요. 나쁜 놈들이 아주. 음? 지들이 짱인 줄 알지? 에휴. 아무튼 뭐 그래도 좋습니다. <laughs> 뭐 우리 사장님이죠. 제 밥줄이니. 밥줄은 아니긴 한데. 아무튼 아저씨 졸려 보여요. 누구 보고 아저씨래? 내가 아저씨야? 어? 아무리 그래도 말이야, 내가 아저씨 소리를 들을 정도는 아닙니다. 어? 너무하네 아주 그냥. 응? 내가 아직 아저씨 소리를 들을 정도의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응?
아주 그냥 말이야. 아저씨라니. 저 1000살밖에 안 먹었습니다. 1000살이 이제 그쪽들 인간분들 나이 기준으로 얼마나 나이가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나이대로 치면은 막 그렇게 나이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말입니다. 살짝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요즘 많이 이제 조금 바쁘단 말입니다. 일도 점점 많아지고 좀 할 것도 많아서 다른 이제 동료 악마분들의 그런 방송들도 많이 못 챙겨보고 있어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좀 많이 아깝습니다. 뭐 근데 그래서 최근에 잠깐 시간이 나가지고 시간이 좀 나가지고 방송 합방을 봤습니다. 그때 제가 바빠서 이제 뭘 하느라고 이제 합방을 같이 진행이 안 됐었죠. 진행을 못 했었죠. 그래가지고 설라문에 이번에 그때 이제 잠깐 시간을 내서 방송을 살짝 봤습니다. 방송을 잠깐 봤어요. 근데 잠깐만, 잠깐만. Ssuleim님한테 뭐가 왔습니다. 투네는 제가 투네 홈피 투네이션 설정 좀 하고 오겠습니다. 이건가? 잠시만. 제가 이런 거를 잘 못 해봐서 말입니다. 투네 홈피 통합 알림창. 그러니까 말이야. 어허. 미치겠구만. 이건가? URL 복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네이션. 짜잔. 투네이션 아무나 후원 좀 해주실 분? 한번 봅시다. 고쳐졌나? 고쳐졌으면 좋겠구만. 슈퍼채팅 볼륨 조금 낮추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자, 이사는 잘 하셨나요? 전부 끝나지는 않았고 지금 임시로 만든 공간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브금이 너무 커요. 조금 줄였으니 한번 뭐 괜찮아지나 봅시다. 기습 방송 맞습니다. 영어로 하면 ambush. 자, 참고로 영어로 기습은 ambush입니다. 모르시는 분 있을까봐. <laughs> 아, 투네이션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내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지금까지. 아, 죄송 죄송.
에크샤님 슈퍼채팅 2,000원 꿈으로 전송 완료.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충전하고 올게요.
충전하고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안경 좀 벗어주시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네, 투네이션 아직 쏘지 마세요. 지금 쏘면 손해보는 거야. 잠깐만. 다시. 내가 <laughs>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 죄송. 잠깐만. 이게 아니야. 어디 보자. Create 로그인, 트위치로 로그인. 이걸 이거 자동 로그인이 돼버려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허, 아, 미치겠구만. 아, 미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뭘 하고 싶은데 말이야. 왜 안 되지? 제가 아하하하 설정 초기화라. 로그아웃. 아니 이게 제가 말입니다. 투네이션을 로그아웃을 해서 다시 제가 만든 저의 계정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말입니다. 아니 근데 이걸 로그인을 하면은 바로 그냥 잘못된 계정으로 넘어가 버리네. 왜 이러는 거지? 어떻게 할까? 잠깐만. 미치겠어. 로그아웃. 잠시만. 이러면 되지 않을까? 금방 고쳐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솔직히 좀 급하게 급하게 킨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준비가 좀 덜 돼 있습니다. 여러모로 좀 준비가 덜 돼 있네. 자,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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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됐구만. 될 거야. 아직 드디어 된 건 아니고요. 잠깐만. 다시 보자. 어디 보자. 자, 텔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할 거야. <clears throat> 이건가? 키사님 후원 감사합니다. 얼마 후원이지? 저 못 봤어요. 못 봤어. 얼마였어? 얼마였니? 채팅이 뭐였니 얘들아? 뭐라고 했지? 10만원 충전 <laughs> 언제 오시죠? 2,000원 감사합니다. 금방 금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 또 저 돈으로 나한테 뭘 시킬지 난 너무 궁금한 거 있지?
나한테 뭘 시키려고 10만 원씩 충전을 해왔을까?
레크션님 슈퍼채팅 2,000원 꿈으로.